요 며칠 사이에 지금 방송을 안 키는 동안에 뭐지, 유튜브에 영상 하나를 업로드를 했죠. 달고나 만든 거, 달고나 만들었던 거 그거 <laughs> 이제 올리고. 자, 축하할 일이 하나 있어요. 저 취직했어요. 어쨌든 이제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출근하는 직장을 구했어요. 공휴일 다 쉬고 기본급 뭐 그런 거 다 받고 편집 안 하고 뭐 했음? 놀았어. 야! 놀았다고. 주 5일 이제 근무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. 이제 주말에 지금 당구장 알바하고 있던 거는 그만두고 싶어요. 그만둬야 할 것 같아. 근데 그게 맞을 것 같은데 약간 미안해서 지금 그만둔단 말을 못 하고 있거든요. 과감해지세요? 아, 약간 미안해서. 근데 미안할 만한 사람은 아니거든? 사장님이 미안할 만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왜냐면 그만큼 나를 굴렸어. 되게 진짜, 아, 나 이거 당구장 얘기 나 진짜 나 너무 하고 싶었던 게, 여기 당구장은 1분 1초를 쉬는 게 약간 눈치 보여요. 진짜로 첫 출근했을 때부터, 첫 출근이 나는 그때 설날이었어. 그래서 설날 때 일을 했는데, 당구장 하면은 사실 알바가 되게 쉬울 것 같잖아. 그냥 공 닦고 테이블 세팅해주고 그냥 사람들 계산할 때 계산해주고 약간 요 정도? 근데 여기는 술을 팔아요. 생맥주랑 소주랑 안주를 만들어서 팔아. 그래가지고 호프집도 겸용이란 말이야 여기가. 나 솔직히 당구장 알바 딱 구했을 때 진짜 쉬울 줄 알았어. 왜냐면 나 당구장 많이 다녀봤으니까 그냥 분위기를 알잖아. 손님 한 몇 테이블 그냥 있고 그냥 당구공 갖다 주고 당구공 치워주고 그냥 테이블 닦아주고 요걸로 끝일 줄 알았단 말이야. 여기는 요리도 해야 되고 <laughs> 설거지 컵 다 닦아야 되고 당구공 다 닦아야 되고, 지금 이거 손짓 보이죠? 이거 이 스냅이 이제 그냥 씨. 그리고 여기 <laughs> 사장님이 되게 청결을 중요시해요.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일단 무조건 가서 바닥에 먼지라도 하나 있으면 그거 청소기 돌려야 되고, 청소기 이렇게 쓱 돌려야 되고, 저거 테이블 이렇게 그 걸레로 다 닦아야 되고, 당구 큐대 이렇게 다 닦아야 되고, <laughs> 당구 공 다 닦아야 되고, 막 그냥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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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빠요. 그냥 갔다 오면은 시간 어떻게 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하다못해 내가 담배 필 시간도 거의 없다니까? 게다가 심지어 사장님이 화를 되게 잘 내요. 짜증을 엄청 내는 스타일이야. 아, 그래서 사장님이 나한테 막 소리를 엄청 질러요. 그리고 말이 그 어른 특, 말이 앞뒤가 다르다. <laughs> 이렇게 나한테 마감을 빨리 하래요. 왜냐면 시간이 지날수록 나한테 시급을 줘야 되잖아. 돈 덜 주려고. 그거 맞아요. 그거 맞는데 그만큼 장사가 안 되기도 해. 코로나 때문에. 그것도 맞는데 나도 그래서 그 마음을 이해를 했어.
근데 마감은 빨리 해. 근데 마감은 확실히 해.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사람들이 나가야지 뭔가 치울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. 그래서 10시가 딱 끝나면은 사장님은 내가 10시에 퇴근하길 원해. 근데 사람이 나가야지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. 10시에 사람들 다 내보내고 나서 이제 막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한다? 이렇게 다 정리하면 한 1시간 걸려요. 그러면은 사장님이 왜 퇴근 안 하니? 퇴근하라는 건가? 해서 그냥 퇴근을 해봤어요. 일거리를 좀 남겨두고. 그랬더니 다음에 나갔더니 막, 야, 너는 장난하냐고. 어? 마무리를 누가 그렇게 너 일거리 다 남겨놓고 갔더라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죄송하다고. 아, 죄송하다고. 다음부터는 일 마무리는 똑바로 하고 가라고. 전부 다 치우고 가라고. 그래서 아, 알겠다 그랬어. 내가 그날은 이제 10시에 사람들이 다 나갔어. 그래서 내가 11시까지 마감을 다 했어요. 일을 진짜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내가 다 했어. 근데 그랬더니 이제 11시야. 그 사장님 난 전화해서 그러는 거야. 야, 넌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퇴근을 안 하니? 이래가지고 사장님 지금 마감하고 있습니다. 이랬더니 아니, 야, 마감은 미리미리 빨리빨리 제대로 해놔야지. 이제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또. 네가 지금 거기서 퇴근을 안 하고 11시까지 뻐겨버리면 내가 돈을 줘야 되잖아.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있죠. 약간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는 분이에요. 근데 내가 여기서 왜 못 그만두느냐, 왜 못 그만두고 있느냐, 약간 사장님이 항상 사과를 확실히 하시는 편이에요. 나한테 승질을 막 냈잖아. 그러면은 나도 솔직히 너무 화가 나지. 억울하잖아요. 나도 말하고 싶잖아. 사장님이 이렇게 하라면서요. 사장님이 이러라며. 너가 이러라며. 약간 이렇게 하고 싶잖아. 막 일단 다 들어요. 들을 욕을 일단 다 들어. 나는 근데 이렇게 막 사장님, 사장님 막 이런단 말이야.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있다가 보면은 갑자기 나한테 사장님이 오셔서 몰래 얘기를 해요. 사장님이 딱 와가지고 나한테, 야, 근데 그래도 난 너가 참 좋다. 나한테 이렇게 말을 띄워요. 난 너가 참 좋다 이래. 왜요? 이랬더니, 야, 너가 진짜 장점이 뭔지 아냐? 요즘 애들 같지가 않아. 어? 요즘 애들이면 그냥 내가 이렇게 소리 한번 딱 질렀다 그러면 아, 나 안 한다고 바로 옷 벗어 던지고 간다는 거야. 야, 너가 참 일하는 센스는 없는데 난 너의 그 인간성이 너무 마음에 들어. 내가 이렇게 막 승질 낼 때 예, 예 하고 대답 잘하는 거, 난 그게 너무 너무 좋다. 그래, 아까 화낸 거 진짜 미안하다. 나도 이러는 거야. 아니, 이런데 내가 어떻게 그만둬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사과라도 안 하면 그냥 아, 이 사람이 날 싫어하는구나. 나도 그냥 빡쳐서 그냥 그만두겠는데 빡 쳤는데 이제 이거를 다시 가라앉혀 주는 거지. 와가지고 이렇게 막 토닥토닥 해주는 거지. 참 애매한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굴리는 거는 진짜 빡세게 굴려. 완전 악덕 사장이야. 근데 와가지고 날 너무 잘 달래줘.
이거 어떡하지? 이분한테 한 가지는 확실히 배웠어요. 좀 이제 뭔가 열심히 사는 방식 같은 거? 무슨 말인지 알죠? 내가 사장이면 그래, 알바를 쓰려면 요 정도는 굴릴 줄 알아야 쓰는 거다. 이런 거. 아무튼 이래가지고 내가 지금 여기를 그만둘까 말까 하고 있는데 사실 마음으로는 그만두고 싶은데 말 못하겠어. 아, 나 너무 미안해가지고. 사장님이 항상 장사 안 된다고 맨날 그 앓는 소리를 하세요. 애매해. 너무 애매해요. 진짜. 근데 이제 당장 내일부터 나는 이제 월화수목금을 일을 해야 되니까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부터 이제 내가 몸이 버틸까? 이제 이 느낌이 드는 거지. 고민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좀 어때요? 내가 주말을 쉬어야 한다? <laughs> 아니면 장난하냐? 야, 배가 불렀어? 25만 원이라도 벌어. 약간 요 느낌? 취업했으니까 그만둔다고 하세요. 그치? 그냥 사장님이 싫어서 그만두는 게 아니라 그냥 그만둔다 정도의 느낌? 주말에 쉬어야 방송을 하죠. 그것도 맞지. 일주일 내내 일하는 건 오바임 진심. 임 절대 못 버팀? 맞는 것 같습니다. 그게 맞는 것 같아. 그치? 그만둬야겠지. <laughs> 나 지금 약간 답정너야. <laughs> 지금 약간 속으로 지금 아, 나 좀 그만두게 해줘 지금 이러고 있는 것 같아. 그건 때려쳐야지? 그죠? 나 진짜 그거 때려쳐야겠죠. <laughs> 편집은 어느 세월에 하고 방송은커녕 전형적인 강철식 소통이네요. 그럼 이미 결정해놓고 물어보는 거 팩트 밴입니다. 팩트 자제해주세요. 아, 그리고 여러분 나 약간 기특한 생각 하나 했는데 들어볼래요?